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전 시간에 이어서 제십오 장, 충경 제십오 장 충간에 대해서 두 분 모시고 대담과 또 강설이 있겠습니다. 우선 안명호 총재님께서 충간에 대한 강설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충성스러운 말씀을 드린다. 충간이란 말은 윗전에 부모님, 선생님, 나라님 이렇게 윗전 상관 어른께 아랫사람이 정직하게 말씀드린다. 이러, 이것을 표현으로 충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충간에 대해서 원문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충신지 사군자 군야엔, 충신이 충성스러운 신하로 이제 나라의 등용이 됐습니다. 나라에 등용되신 분은 충신, 충신입니다. 충신은 윗전을 섬길 때에 막선어 간이니라, 정직하게 말씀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 이 말씀입니다. 한능 언지하고 아랫사람은 주저주저함 없이 시원시원하게 말씀을 드리고, 윗전 윗사람 되신 분은 그 말을 잘 들으시면 왕도광이라 윗전 나라님의 도가 빛날 것이니라. 그러니까 정직한 아랫사람의 보고와 대책안을 말씀드리면 그것을 보고 받으신 분이 잘 알고 이해하셔서 실천을 하시면 나라와 임금님의 도가 빛날 것이다. 단어 미형자연상이에요. 그런데 말씀을 윗전에 드릴 때에 아직 내년 후년에 생기지도 않은 일을 미리 말씀드리는 것은 상등이요. 이 말은 내년 후년에 농사 풍년 들고 흉년 들고를 말씀하는 게 아니라 내년 후년쯤에는 어떻게 지금 하는 일이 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금년에 가을 추수해 보니까 농사가 조금 덜 됐습니다. 그러니 내년 봄쯤, 음, 가을쯤에는 조금 식량 곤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미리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 부족한 것은 저 신문을 보니까 유럽의 다른 나라에서 풍년든 나라가 있다고 하니 거기서 미리 식량을 조금 부족분만큼을 들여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말씀은 지금 드리지만 행사는 내년 일이거든요. 이런 것을 미형자라고 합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예측하고서 대비하는 얘기. 이것은 상등이요. 간어 이창자는 차요. 지금 벌어지고 있어요. 이창자라는 말은 지금 드러났어. 지금 드러난 일을 이야기하는 것은 중간쯤 가는 간언이라고 합니다. 지금 잘 지키자고 하는 것은 이것은 중간쯤이에요. 그 다음에 간어 기행자는 하야니라 이미 지나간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하등이니라. 편의상 상중하를 얘기한 것이지 내용이 상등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표현상 아직 오지 않은 거를 미리 미리 알아가지고 조사해가지고 얘기하는 거는 그만큼 노력과 연구조사가 있었던 것이요. 지금 드러난 것을 얘기하는 것은 그만큼 얘기하기가 자료가 쉬운 것이요. 또 이미 지나간 것은 찬밥이 있느니 어떠니 하는 것 가지고 얘기하는 것처럼 이미 식어버린 것을 다시 들척여서 얘기하는 것은 좀 그렇다, 이런 말이지요. 그러니까 신하가 공무원이 상관에게 말씀드리는 보고 내용을 그 구분을 해가지고 중요성에 따라서 드려야 하고 때에 맞추어서 드려야 한다, 이런 이야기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하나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의 국회에서 내년도 예산을 책정을 합니다. 그러면 그 준비는 언제부터 하느냐? 준비는 칠월 달 되면 벌써 공무원들은 칠월 달까지 일을 가지고 내년도에 할 일을 생각할 문서로 작성을 해서 국회에다가 보고를 합니다. 그러면 그, 그 국회에서는 칠월 달에 올라온 것을 한 삼 개월 조사 검토하고 해가지고서 다음 예산에 어떻게 할 것인가를 연구를 국회의원님들이 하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충경에서 보는 것처럼 미리 하고 지금 것을 참고하고 지나간 것을 참고하고 하는 요 세 가지가 현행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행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를 말씀드리는 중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보고한 것, 이행하는 것 법률에 있는데 계획대로 되고 있지 않은데 하는 것을 발견했어요. 하급 관리가. 그러니까 국장님 밑에 과장은 아 이걸 봤어. 발견을 해서 잘못된 걸. 그러면 혼자 급히 올라가서 국장님께 이만저만은 이만한 계획에 이 계획서에는 이런데 지금 이게 잘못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인천으로 간다고 그랬는데 차는 지금 타고 보니까 부산으로 가고 있네요. 이거 잘못 탔습니다. 이 말을 해야 돼요. 그래서 수원쯤에 갔을 때라도 내려가지고 다시 인천으로 가야 하는 거예요. 충간이라는 것이 그 말입니다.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그런데 이게 틀린 걸 보고도 아, 국장님이 표를 타서 가지고 표를 끊어가지고 차를 타서 타자고 해가지고 탔는데 내 뒤에 있나 뭐 천안까지 지나가도록 얘기를 안 하네요. 이렇게 되면 천안까지 지나갔는데 말을 안 하면 이젠 국장님 잘못이 아니에요. 그 다음부터는 그 따라가는 과장이 죄를 받아야 해요. 왜? 이 충경에서 그랬거든요. 어견, 어긋났는데 보고도 알면서도 말을 아니한 죄가 있다 이 말이에요. 비충신이니라. 네. 이것은 충신이 아니다. 네. 충신 아닌 사람은 벌 받아야 돼요. 네. 엄격합니다. 그래서 정직한 말을 드릴 때에 처음에는 나직나직 순, 순하게 착한 말씀으로 또박또박 근거 있게 건의를 드리고, 둘째 번에는 첫 번에 드린 것을 깔가뭉개고 안 들어요. 그러면은 그때는 항의식으로 법조항을 들어서 법규정의 엄격함을 제시해가지고 항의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 안 들으시면 저는 윗전을 받들어 모실 수가 없습니다. 저는 시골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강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또 한 달이 지났는데도 그 말씀을 안 들으면 그때는 종어 사절이니라 나는 사표를 내고 물러가겠습니다 하고 물러나는 거예요. 그게 우리 한말 때 실례를 하나 들면 최면남 선생, 최익현 선생님이 지부상소 도끼를 짊어지고 광화문 앞에 나아가서 상소 올렸다가 저 대마도로 가셔가지고 대마도에 가셔가지고 일본 땅에서 주는 물 한 모금 쌀 한 알갱이 난 안 먹는다. 그리고 아사했어요. 거기서 굶어 돌아갔어요. 이게 요 충절을 실천한 한 사례입니다. 이성 군유하고 그렇게 하면 그 정직하게 충성스럽게 말하는 도리가 이루어지면 임금님이 크게 빛나시고, 이거 클 아름다울 효자예요. 임금님이 크게 빛나시고 일용사직이니라 그 사직 국가의 오백 년 역사가 편안할 것이니라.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한, 한말 때 최면남 선생님 그렇게 아사순국하시고 매국노들은 흘렴흘렴 돈 받아서 집 사고 땅 사고 하는 사이에 임금님은 어떻게 됐어요? 임금님은 삼일운동 때 인산을 당했는데 그 어떻게 돌아갔어요? 비명으로 안 갔어요? 사직은 어떻게 됐어요? 오백 년 사직은 어떻게 됐어요? 가만히 있으니까 편안한 것 같죠? 없어졌어요. 있어도 없어진 거예요. 이게 충성과 충신과 소인의 차이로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오적이다 칠적이다 해가지고 매국노를 욕보이는 것은 임금님을 비명으로 돌아가게 하고 오백 년 역사를 망하게 한 것이, 아, 그건 소인이지 뭐예요. 그건 키가 암만 커도 소인이에요. 역적이고. 그래서 여기서 하는 말은 군자와 소인이다, 충신이다, 역적이다 이런 말을 표현을 안 나왔습니다만은 우리가 국민이 모두 다 대통령을 선거하는 권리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권리만큼 우대를 민주주의 정치 사회에서 우대를 받고 있는 겁니다. 그 우대를 받고 있는 분수에 맞는 생활이 여유롭거나 가난하거나 상관없이 법이 정한 그 권위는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형님이 잘못하면 동생은 형님한테 종아리를 한 대 맞을지언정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형님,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해야 하고, 자손은 아들이든 딸이든 상관없어요. 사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장인 장모가 부모님이 잘못하는 게 있으면 아 이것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이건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열 번 백 번 해야 됩니다. 부모 자식 간에는 항의되는 건 없어요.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알아들으시도록 자꾸 하는 거지. 그러나 임금님에게는 그렇지 않습니다. 나라의 법률과 규정이 있기 때문에 법률 규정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세 번 이상은 없어요. 한 번 순조롭게 예절 갖추어서, 두 번은 의리 도덕 법률 근거를 갖추어서 강직하게, 세 번째는 내 말이 정직하고 옳다는 증명을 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과 직, 직책을 걸고 하는 겁니다. 충직한 말이란 그렇게 책임을 지는 말을 충직한 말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요만큼 말씀 올립니다.
네. 아주 그 저 자세하게 그 충관에 대한 그 마융 선생의 말씀을 자세하게 풀어주셨는데, 음, 문장 내용에 보니까 왕도 말씀이 나와요. 음, 그거 보면 이 마융 선생도 맹자님의 그 왕도 정치를 본받아서 음, 여기에다가 기술을 하시고, 그 맹자의 그 충관 같은 소리는 이제 말하면 양나라 혜왕을 만났을 때 나라의 이익이 될 게 뭐가 있습니까? 물으니까 하필왈 리요 하면서 오로지 인의가 있다 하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왕 앞에서. 바로 그런 면이 이 마융 선생한테도 상당히 의미가 깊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왕도를 서, 서두에 언급을 하셨는데, 하여튼 그 충관이라는 의미는 우리 조선조 역사에서도 많은 선비들이 이 충관을 했다고 보는데, 특히 임진왜란 직전에 그 중봉 어, 조헌 선생 같은 분, 이런 분들이 그 임진왜란 일어나기 직전에 임금에게 그 충관을 해서 그 일본 사람 풍신수길이가 명나라를 치기 위한 거니까 길을 내라, 내달라 하니까 그런 그 몰상식한 인간은 그 사, 사신을 당장 처벌을 해야 된다고 그 상소를 했던 그런 게 있는데, 그와 같이 또 그 후에 이제 구한말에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면암 최익현 선생이 또 어, 상소를, 지부상소를 하면서 그 한일 관계, 그 당시 어, 일본과의 그 정상화를 해서는 안 된다, 어, 위정척사의 정신을 발휘하셔서 그렇게 아, 강렬하게 반대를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흑산도로, 처음에는 흑산도로 위배를 또 가셨죠. 그, 그 후에 이제 나중에 또 아, 대마도로 또 이제 가신 그런 역사적인 신뢰가 있는데, 그런 걸 보더라도 우리 조선조 오백 년 동안 선비들이 아닌 건 아니다, 틀린 건 틀리다 하는 그런 직언과 또 충언과 여러 가지 충관을 통해서 그 명맥을 유지해오지 않았는가. 그런 점에서 우리 최성종 이사장님이 고견을 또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보니까 여기 서경을 잠시 인용을 하셨어요.
네네.
근데 서경을 찾아보니까 예, 그 부열이라는 신하가 있었어요.
네.
그 중국의 은나라 고종 때에 예, 재상으로 있었던 부열 선생이 예, 토목공사를 담당했는데 그때 당시에 대업을 중흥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거기에 나와 있는 문장이 간단하게 좀 있어서 좀 인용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간단히 인용해 주세요.
예, 그, 어, 원문은 차치하고 그럼 번역문만 좀 예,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 부열이 왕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네. 오직 나무가 먹줄을 젖히면, 그러니까 목수가 이렇게 그 먹줄 튕기는 거 있잖아요. 이게 바르게 그 자르기 위해서.
네. 네.
그래서 먹줄을 젖히면 반듯하고 임금이 간함을 따르면 신성하나니, 예, 정직한 신하가 충간을 하면은 임금이 신성하게 되나니, 임금이 능히 신성하시면 신하는 명령하지 아니하여도 그것을 받들거늘 누가 감히 왕의 아름다운 명령을 공경하여 따르지 않으리요 어, 라고 하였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 어, 고종 때의 예, 현신을 강조하고 또 부열은 그 신성한 군주를 강조했습니다.
네.
그러므로 어, 이 해석문에 보면 대저 임금과 신하는 물과 고기처럼 맑은 물에는 맑은 물고기가 놀고 또한 흐린 물에는 흐린 물고기가 노는 것이니 성왕에게는 어진 신하가 있는 것이고 용렬한 군주에게는 어리석은 신하가 떠나지 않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이 명군이, 그러니까 성군이 밝은 임금이 계시면은 신하가 자연적으로 복종을 하게 되고 어, 이게 좀 에, 밝지 못하고 탁한 임금이 있으면은 어, 그런 신하만 모여든다라는 그런 문장 같습니다.
네.
예.
충신과 이제 간신 그런 걸 우리 역사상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데, 이 충신이 나오면 성군이 큰 정치력으로 백성을 편안하게 살게 하는데, 이 간신들이 이제 등, 어, 말하면 나오면 이 폭군이나 독재자들이 나와가지고 이 말하자면 난세를 또 연출을 하는 바람에 많은 그 전쟁과 여러 가지 뭐 침략, 뭐 약탈 이런 것이 이제 생겨가지고 백성들이 그 와중에서 혼란을 겪고 고생을 하고 상처를 받고 그러는데, 그런 예가 앞으로도 있으면 안 되겠지만 우리 그 순임금 때를 보더라도 그 백성들의 그 민원 그런 걸 듣기 위해서 신문고라든지 이런 걸 설치를 해서 민원을 해결하시고, 또 정조대왕 때도 일 년에 한 이백여 건을 민원을 해결해 주시는 그런 역사적인 기록이 있다고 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위대한 왕으로 이게 칭송이 되는데, 그만큼 어, 백성의 소리를 듣고 정치에 임하는 그런 훌륭한 성군의 자질을 가진 그 지도자, 말하자면 리더십을 앞으로도 우리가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우리 정치 지도자들이 바로 그런 입장을 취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어, 네,
제가 잠시 한 문장 생각이 난 문장이 있어가지고요.
네, 뭐죠?
얘기해서 본 것 같은데 명군이 제상이면 제신이 복종하고 숭사 종묘 사직이면 자손이 효순하니라 문장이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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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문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밝은 임금이 계시면 무조건 신하가 따르게 되어 있어요.
그러죠.
그리고 그 종묘 사직을 잘 지켜서 제사도 잘 모시고 지키면 자손이 거기에 무언중에 예, 다 따라와 가지고 효순 그 한 가정이 이루어져서 국가 사회가 밝아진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예.
그 시간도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우리 저 총재님께서 그 이 충관과 말하자면 우리 요순 시대 때 나온 그 윤집골중, 윤집기중과의 그 관계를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셔서 충, 충을 아까 중심으로 음, 풀이하셨기 때문에 그 역학관계가 어떻게 되고 앞으로 국민들, 우리 정치인들이 이 중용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게 하는 말씀이 있으시면 한 말씀 간략히 부탁드립니다.
네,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기 아까 저 어, 이사장님께서 말씀했습니다만 요 본문에 목종승즉 정하고 후종산즉 성이라는 말씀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기 목종승즉 정하고 후종간즉 성이라고 한 것은 요게 오원시로 운을 맞춰서 바를 정자 성인성자를 맞추어서 지은 문구 같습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생각을 해보면 목, 목줄을 튕기면 나무가 바로집니까? 곧아집니까?
바로 되죠.
어떤 게 바른 거예요? 먹줄을 치는 대로 나온 것을 깎아내는 거거든요.
음. 네.
곧게 만드느냐고.
예.
그러니까 원형 사실은 목종승즉 직이 맞습니다.
예, 예, 직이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이 말씀을 내가 드리는 것은 다 아시는 일이지만 우리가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연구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요게 정자라고 표현한 것과 고들직자라고 표현한 것을 줄자, 먹줄 튀긴 줄자를 놓고 생각을 할 때 줄 튀기려면 나무가 그대로 있는데 그게 그냥 놔두면 안 되니까 먹줄에 맞추어서 깎아내요.
네. 네.
그래서 곧게 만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일도 그렇게 정해진 것을 보면 요렇게 하는 것이 곧은 건가 요렇게 하는 게 바른 건가를 구분하는 안목은 확실해야 된다.
네.
이 말씀을 여기서 드리고 겠습니다.
네.
이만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그 말씀이 아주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직한 그런 마음으로 충관을 하는 그런 선비의 정신, 이게 아마 앞으로도 계속 필요하리라고 봅니다. 오늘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